엄정화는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조명 디자이너고요. 감우성은 홀어머니를 둔 장남이자 옥탑방에서 어렵게 생활하는 대학 강사입니다. 소개팅에서 그녀는 자신의 현실을 매우 담담하게 얘기하는 그를 속물적인 태도로 무시하는데요. 그들은 그날 만취할 정도로 술을 마시고 택시비나 여관비나 비슷하다며 첫 만남부터 격정적인 섹스를 갖습니다. 감우성은 엄정화 옆에 있고 싶지만 자신이 처한 현실 때문에 말도 꺼내지 못합니다. 엄정화는 자신이 선을 보기로 했는데 네가 나가지 말라면 나가지 않겠다 라는 말로 감우성을 떠보지만 그는 연애는 가능하지만 결혼에는 관심이 없다며 이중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결국 엄정화는 의사 남편과 결혼을 하고 남편이 없는 틈을 타 감우성을 집에 끌어들이면서까지 관계를 계속합니다. 영화 결혼은 미친 짓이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음란한 인문학을 쓴 이봉호 작가는 대중문화 속의 음란한 코드를 인문학적으로 풀어냅니다.
인간의 행동이 생물학적 진화의 결과라고 보는 사회생물학자는 남녀 이분법을 진리로 여깁니다. 하지만 사회가 인간의 합의의 구성물이라고 보는 사회구성학자는 다양한 관계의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결혼을 했음에도 다른 남자와 밀애를 지속하는 엄정화가 불편하다면 사회생물학자의 관점에서 그들을 바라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엄정화가 추구하는 성적 자유에서 카타르시스를 느꼈다면 사회구성학자의 관점으로 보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이런 면에서 한국의 아침 드라마는 철저하게 사회 생물학적 관점에서 남녀 이분법적인 태도를 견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다라는 말을 들으면 남성의 외도를 떠올리죠. 막장 드라마에서 외도는 주로 남성이 하는데요. 남성은 권력자, 여성은 피해자의 구도를 무한 반복합니다. 하지만 2001년에 나온 영화 결혼은 미친 짓이다에서는 남성과 여성의 전통적인 관념이 바뀌었죠. 작가는 이 영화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옥탑방에서 하염없이 유부녀를 기다리는 감우성이라고 말합니다. 유부녀인 엄정화가 다녀간 뒤에 느껴야 하는 먹먹함, 그녀가 남기고 간 머리카락을 보며 그녀를 책망합니다. 넌 가버리면 끝이겠지만 난 기분 엿같아. 엄정화를 책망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사회 경제적 기반이 거세된 자신을 탓하는 것이죠. 그는 지금까지는 여성의 몫으로 표현되던 자기 기만의 존재를 남성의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한편 엄정화는 의사 남편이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야누스적 존재로서 현대 결혼제도에 의문을 가진 관객들에게 해방감을 선사합니다. 이 책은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사회적 통념들이 우리 내밀한 곳에 음란한 하지만 진실된 욕구를 억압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저 역시 이 책을 핑계삼아 결혼은 미친 짓이다를 당당하게 감상했는데요. 2001년판의 정사씬은 다소 촌스럽기는 합니다. 그러면서 왠지 여자는 당당하게 야한 영화를 보면 안 된다는 자기 검열을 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느꼈던 이러한 감정은 여성의 상위 섹스를 불편하게 하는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실은 여성 상위에서 오르가즘을 더 잘 느낀다는 여자들이 많은데도 말이죠. 지금까지 어떤 부끄러운 통념이 당신의 체위를 가로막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봅시다! 야동! 봅시다! 음란한 인문학.